서른세 살에 나시는 이제 계유생 분들이세요. 어, 지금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 이분들은 뭔가 이동, 어떤 이런 변화를 주시는 거, 그다음에 이직하시는 거, 직장 이런 거는요 썩 좋지 않습니다. 이분들 네, 좋게 들어오지 않아요. 인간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조금 겪으실 걸로 보여요. 이분들 어떤 싸움수, 좀 다툼수, 시비수, 구설수, 어떤 입설, 어떤 이런 것들이 조금 따라 붙는 수준이기 때문에 어, 좋지 않아요. 어떤 인간관계적인 면에서. 근데 하반기에는 버텨내셔야 됩니다, 이분들. 그렇게 하시면 내년 갈수록 괜찮아지거든요, 이분들은. 우리 마흔다섯 살 신유생 분들이세요. 이분들 올해 상반기 때 어떤 변화, 변수, 뭐 이동 이런 것들이 상반기 때 있으셨던 분들도 있고, 아직까지 그런 게 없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하반기 때부터 또 내년 상반기 이런 것들이 조금 들어와요. 그래서 뭔가 이직이나 이런 거 하셔도 괜찮습니다. 다만 금전거래, 돈거래 절대 하지 마세요. 지금 오십일곱 살에 이제 나는 기유생 분들이에요. 법적인 다툼, 음, 그리고 관재, 어, 그런 뭐 싸움 이런 게 조금 좀 생기신 분들, 음, 상반기에 조금 이런 게 조금 생겨서 마음고생하신 분들 많으셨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게 상반기에 조금 없었다?
음.
그럼 하반기에 이런 게 조금 들어오실 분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떤 그렇게 되기 전에 최대한 조금 어떤 조금 상대방하고 타협을 볼 수 있으시면, 음, 타협을 조금 보시는 게 솔직히 더 좋습니다.